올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그럼 할래? 이래갖고 예, 예 일명 꼽사리션으로 등장했습니다. 예, 라이엇키즈에서 기타 치고 있는 원당 사는 김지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그 며칠 전에도 여기서 나홀로 거시기, 아, 오늘 거시기 많이 나오네. <laughs> 예, 했었거든요. 맞죠? 아마 아디오스 오디오를 위해서가 아니라 네스트 나다의 상주 기타가 아닐까 생각도 들면서, 네. 그 한 번도 라이브를 아직 한 적이 없는 곡이 있는데 아디오스 오디오 노래 중에 발매된 것들 중에서 칠칠이라는 곡이에요. 이제 네, 그 노래가 지환이가 없으면 못하겠다, 지환이 있을 때만 라이브를 하자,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, 어떻게 오늘 지환이가 get 되었습니다.
아, 그러면 앞으로 안 계시면 안 해요? 그거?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요?
그거 뭐
첫 개지만 같이 한번.
통기타 들고 내 혼자 하지 뭐. 그러면 어, 내 솔로 활동도 좀 하러 다니고.
아, 그래요?
<laughs> 버스킹 하냐고 자꾸 물어보셔가지고.